자, 방장은 이 극도의 공포를 느끼면 육두문자를 쓸 수도 있어요. 에이 개 같은. 자, 오늘 해볼 게임 프로젝트 나이트메어 라는 게임이고요.
와 공부.
공포 게임이고요. 자, 얼마나 무서운 귀신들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뭐야? 연구소야? 사라졌던 마을의 악한 에너지를 가진 희귀한 인형을 찾았다. 이 귀신 들린 인형 어떻게 해봐라.
The dream will give. Be very careful.
아, 내 눈. 아!
Wow, everything looks so real.
아, 지금 이 귀신 들린 인형의 연결로 인해서 뭔가 가상현실로 들어왔나봐.
If you need prolonged dialogue ritual to be You'll be alone. Good luck.
Good luck.
개쌍시옷 조치발밖에 안 하는 착한 사람입니다.
아, 집에 뭐 이런 같은 그림을 걸어놨어. 아, 진짜 이 공포 게임들 보면은 항상 이렇게 집에 아 이런 거 걸 리가 없잖아. 생각 상식적으로.
어두운 밭.
아, 미쳐!
저온 양초. 오야오야 너무 좋아.
아, 미쳐!
아우 놀래라. 형! 그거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그냥 아이 귀신 얼굴로 그린 거야?
아이 개 같은. 아, 라지에이터가 터졌구나.
불을 들고 날라오는 귀신에게 대항하는 게임. 정답.
뭐 어디 갈 때마다 이제 막 그 들썩 떠들썩 들썩 들썩 떠들썩 하면서 집이 막 우르릉 쾅쾅.
It's an old mansion of some kind.
김도한테 천 원 줘야지. 오래된 저택의 사진.
This must be the Kedward house. What an interesting object.
뒤에 뭐가 있어. 이것도 뭐 제한 시간 있나?
바퀴는 지진이 나.
아이 진짜. 아이!
총이 없어서 그런가.
아이! Yes!
The lens does.
아저씨 뉴비인데 김도 십이 궁이 뭔가요?
의식의 원.
유튜브 뭐 봐야 알 수.
소금 한 움큼만 쥐어 던지세요. 아, 이 유령이 못 지나오는 응? 통로야 여기가? 귀신이 나온다는 얘기인가 여기서?
아더온 양초구나 왜 많은지 이해했다.
지나가세요. 전 갑니다. 아, 지나가시라고요 그냥.
에?
지금 이런 말 하는 게 좀 그런데요. 형 어깨에 올라가 있는 거 뭐예요?
아 씨발 막다른 길이야. 커서를 가운데로 놓기?
저온 양초는 플레이입니다.
소금 맛 좀 봐라. 아.
몸에 순대가 있으니까 꺼내야지. 그리고 형이 들고 있는 소금으로
달려! 아!
아 뭐야, 떡볶이도 일 인분 시켜서요.
아 존나 빨라.
뜨거운 뜨거운 강도는
아! <laughs> 존나 빨라 씨.
이거지 킨다.
아니 존나 빨라 씨. 아니 그 삐걱거리는 소리 나면은 진짜 쏜살같이 달려와 진짜.
어차피 밖에서 자들이 전기신호 보내서 계속
아! <laughs> 미친.
찾자.
아 이거 어떻게
패트와 매트 브금 틀면서 해도 어울릴 것 같다.
열쇠가 구현화 되는 건가?
Real.
담긴 double barrel shotgun으로 간단히 죽일 수 있습니다.
오.
What the hell was that?
어우, 야, 씨.
내 주먹 맛이 어떠냐?
아이, 야, 씨. 아이, 야, 씨. 아이, 개 같은 년.
스피릴리님 살려주세요.
Yes.
아니 헐 아니 마지 심즈님 따라오는데 이거 심즈네 가족.
Ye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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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All right, this is the door. Here we go.
아, 심창! 예!
<laughs> Bye-bye, bitch. Oh no! Fuck! Leave me alone!
아니, 뭐, 뭐 드셈?
뜨끈한 부대찌개 라면사리 넣어 먹으면서 시원한 맥주 먹고 싶다.
아, 혼자만 맛있는 거 먹네?
이따 먹지 크크.
응?
아이, 깜짝이야. 아이. 아, 라미씨. 아씨. <laughs> 정말 참으로 X같네. 씨발, 무서운 거야, 씨발. 아, 아, 미션아.
이분 지하건축 플레이 스타 자폭맨 보는 것 같네요.
가자. 아, 야, 미션아. <laughs> Yes. 아, 이게 네크로노미콘인가?
그런가?
Wow. The Book of the Dead!
Wow. The Book of Dead.
Seems it didn't disappear com- Now what?
정답은 티에이엘엠오.
Shit!
와.
What the fuck? Uh, James Edward! I have to escape from here.
어, 아, 탈출해야 돼.
안 돼.
와! 이거 뭐 어디 가서 이게 밸브를 잠가야 되나 이게?
잡히지 않고 목적지까지 경주예요?
있다. 힘껏 치기는 뭐야? 아, 이를 눌러야 되는구나.
불 받은 상태에서는 화염 방사통에서 되지 않나요?
아이, 뭐 마우스 클릭인지 이키인지 뭐, 뭐 설명을 해주든가. 이거 이키야 이거 심지어. 아, 이거 이렇게 중구난방이야 이 인터페이스가.
엄마, 나도 롯데월드 갈래. 저 아저씨 혼자 귀신이 집 전세 냈잖아.
There's gotta be something in the book to solve this.
책에 이걸 풀 수 있는 해답이 있을 거야. 빨리 빨리!
저 이벤트 인쇄머신으로 칼을 넣은 사람이 죽는 운명을 완벽히.
뒤에 오잖아. 등신아. 아, 진지하게 보고 오든가. 이 또라이 같은 놈이 없네?
아, 아니야, 안 될 것 같아.
이거 이거다 이거다. 야, 이건가 봐. 읽어 이거.
Necrum Kunse
이건가?
Istas.
선행학습의 중요성.
Yes.
Oh, damn.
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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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니, 겁나 느긋하네.
아니, 이거 번역한 사람 나이가, 아니, 공식 번역이야 이거 심지어. 아이, 아니, 까꿍 뭐야 진짜. 아니, 또, 또 나올 것 같은데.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어. 어?
김도 한다.
아이, 진짜. 아, 왜 그러는데요 대체?
매끈녀 소리 들어보니까 oh my god 뭐라고 하는 거 같아.
아, 진짜 왜 이러시냐고요 진짜.
크.
응? 응? 오, 야, 씨. 오.
저 랜턴 지금쯤 배터리 접촉 불량 나서 깜빡깜빡 거릴 때가 됐는데.
아, 왜 또, 왜?
한국 사람이 번역한 게 맞는데 아무리 보아도 소주 두 병 보아도 소주 두 병 마시고 번역한 것 같다.
오! <laughs> 조용히 하세요, 좀. 조용히 하세요. <laughs> 아, 진즉에 이렇게 하던가. 어? 여태까지 뭐 한 거야, 대체?
세 대.
오! 오! 오빠! 팬이에요! 오빠! <laughs> 진짜 김도야! 아, 아. Yes!
자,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
어! 승천한다! 아니! 감사합니다.
김도 머리 만지고 싶다고? 우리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저기 맨 뒤에 줄 서.
이승의 원한을 풀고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아, 뭐 그냥 이제 룰루랄라 나가면 되겠지? 이제 악령들은 없잖아. 어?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. 야, 책이 발 달려서 도망가는데?
It was you.
이번 게임의 교훈은 흑마법은 미용에 좋지 않다는 겁니다.
All this time. It was you.
다 너였어. 와! 어! 지옥의 괴물이었어. 자, 딱 깨어나나, 여기서? 아, 네, 프로젝트 나이트메어. 뭔가 차기작을 암시하면서 끝났습니다. 제로백 영 점 오 초 아줌마를 피해서 살아남아 보세요. <laughs>